지난 십구 일 민주당 경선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차수에 걸쳐 압축 후보가 발표되고 일부 지역에서는 공천과 본 경선이 진행 중인데요. 그럼에도 우리 지역은 정확히 언제 발표가 될지 또 어떤 후보가 컷오프 될지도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민주당 강세 정치 지형 특성이라고는 하는데 예비후보는 물론이고 유권자들도 답답합니다. 공천에 대한 불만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전주 지역 한 민주당원의 에스엔에스 화면입니다. 민주당의 만고 고질병으로 시작하는 글은 후보를 늦게 결정해 내분을 자초한다고 적었습니다. 민주당 경선 일정이 너무도 늦게 진행되는 것을 지적한 겁니다. 지난 십구일부터 시작된 민주당 경선은 계획대로라면 이십일일 정리가 돼 컷오프 대상자 등이 발표돼야 합니다. 일부 지역은 일찌감치 결정됐습니다. 하지만 전라북도는 민주당 강세 지역이라는 이유로 가장 늦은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 경선에 나선 후보들도 예상은 하지만 답답한 것은 사실입니다.
후보 입장에서는 지금은 이제 기다리는 입장인데요. 이게 또 좀 빨리 정리를 해줘야 후보가 선거운동을 하거나 또 상대 후보, 경선 후보가 결정이 돼야 그에 맞는 전략 전술들을 세울 수가 있는데 이 불확실성이 계속 지속되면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뭐 그때는 당대당 경쟁이고 이번에는 이제 정당 내 경쟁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너무 호남에서 치열한 경선이 벌어지고 있고 그게 전체적인 이 민주당 지지층들이 민주당에 대해서 오히려 실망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후보들도 당내 경선이 늦어질수록 내부 갈등이 높아진다는 우려를 했습니다. 선수 입장에서 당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다며 이른 경선을 기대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어, 경선이 곧 뭐 본선인 이제 전라남북도 광주의 특성상 아마 가장 어, 나중으로, 그러니까 아마 삼월 중순까지도 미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빠르면 어, 뭐 이번 주말, 이번 주 내 아니면 다음 주 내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선거구 획정 문제가 걸려있는 지역이니만큼 전라북도의 경우 일정이 더욱 늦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아홉 석이냐 열 석이냐에 따라 산식이 복잡해집니다. 전주와 익산, 군산 지역의 경우 크게 관련은 없지만 전주 병 지역 일부는 다른 지역과 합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불가피하게 열석을 만들려고 하면 어, 전주 쪽이나 군산 쪽이나도 약간 그 변화의 여지는 있습니다.
한편 현역 의원을 대상으로 한 하위평가 통보에 반발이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경선과 공천이 결정된 일부 지역에서는 이재명 사당화에 대한 비판도 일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